반갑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면허구제 업무를 십이 년간 진행해온 송범석 행정사입니다. 이번 시간도 저희 오만 명의 회원이 있는 모두다행정사 카페에 질문하신 내용들에 대해 답변드리고 있습니다. 이 답변들은 모두 무료 답변이며 저는 면허구제를 업으로 하고 있긴 하지만 십이 년간 수천 건에 달하는 음주운전, 뺑소니, 무면허, 측정 거부, 보복, 난폭운전 사례를 지켜봐온 만큼 그 경험치에 기반해 답변을 드리고 있습니다. 다만 저는 면허구제 담당으로 변호사가 아니기 때문에 면허구제 업무 외에 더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가까운 변호사 사무소를 방문해 보시거나 집단지성의 경험이 필요하다면 모두다행정사 네이버 카페에 질문을 주시길 바랍니다. 구약식 검사 구형 후의 판결, 대구니컬님.
보통 벌금은 그대로 가는 경우가 많나요? 초범 영 점 일공구 퍼센트가 나왔는데 검사님이 칠백만 원을 구형했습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검사가 구형을 한 이후에 판결은 어떻게 나올까? 이 질문에 대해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검사님이 구형한 금액, 형량이 그대로 선고되는 줄 알고 계십니다. 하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고요. 검사의 구형은 말 그대로 의견서이고요. 재판부에서는 이 정도가 적절합니다 라는 의견을 제시하는 것이지 법원의 최종 판단은 아닙니다. 따라서 판결은 구형보다 낮게 선고될 수도 있고 반대로 더 높아질 수도 있는 거죠. 그럼 여기서 음주운전 형사처벌 기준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고요. 따라서 질문자님의 경우에는 영 점 일공구 퍼센트 수치로 법정형은 일 년 이상 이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오백만 원 이상 천만 원 이하의 벌금 구간에 해당하고요. 검사가 칠백만 원을 구형한 것도 이 범위 안에서 나온 결과죠. 그렇다면 판결은 어떤 요인에 따라 달라질까요? 여기에 크게 세 가지가 작용하는데요. 첫 번째, 피고인의 반성 태도, 반성문 제출, 재범방지 서약, 뭐 교육 수료 여부라든지. 두 번째는 양형자료입니다. 가족 탄원서, 뭐 직장 자료, 생계사정, 피해자 합의 여부. 세 번째는 재판부의 재량입니다. 지역법원의 분위기가 될 수도 있고요. 판사님의 성향, 사회적 여론 등이겠죠. 즉 단순한 구형만 보고 나는 무조건 얼마 나오겠구나 이렇게 단정할 수는 없습니다. 같은 수치라고 해도 판결은 사람마다 상황마다 다르게 나올 수가 있다는 거고요. 정리하겠습니다. 검사 구형이 법원의 최종 판결이 아니다. 판결은 구형보다 낮게 나올 수도 있고 높게 나올 수도 있다. 반성 태도와 양형자료가 결과를 크게 바꾼다. 따라서 중요한 건 초기에 올바른 준비를 하는 거겠죠. 반성문 탄원서, 교육 수료증 같은 양형자료를 철저하게 준비해야 구형보다 낮은 선고를 이끌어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음주운전 사건은 단순히 수치와 구형만으로 결과가 정해지지 않습니다. 결국 얼마나 치밀하게 대응했느냐가 판결을 바꿉니다. 더 궁금한 게 있다면 모두다행정사 카페에 있는 무료 사례집을 꼭 수령해 가시길 바랍니다.
여기까지 답변 드렸습니다. 모두다행정사 네이버 카페에서는 반성문, 탄원서, 합의서 샘플 및 양형자료 리스트를 무료로 배포해드리고 있습니다. 카페에 가입하셔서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또한 집단지성의 힘으로 만든 음주운전 사례 분석 자료집도 무료로 배포하고 있으니까 꼭 신청해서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이 샘플집에는 양형의 어떤 요소가 실제로 고려가 됐고 구체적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하며 어떤 자료를 준비해야 감형 가능성이 있는지 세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혹시 지금 당장 대응 방안을 찾고 계시다면 그냥 기다리지만 마시고 꼭 받아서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스스로 준비할 수 있는 범위를 훨씬 넓혀줄 겁니다. 자료집은 무료이니까 부담 없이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모두다행정사 송범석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